안녕하세요. 유재홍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상관 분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회귀 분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회귀 분석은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간의 인과관계를 파악하는 분석 방법으로서 예측과 설명을 하기 위해 실시됩니다. 회귀 분석의 종류를 조금 나눠보면 독립변인이 한 개인지 두 개 이상인지에 따라서 단순 회귀와 다중 회귀로 구분되고요. 또 독립변인인 질적인 척도인지 양적인 척도인지에 따라서 더미 변수 회귀 분석과 일반 회귀 분석으로 구분됩니다. 보통 우리가 쓰는 논문의 변수는 양적인 변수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일반 회귀 분석에 대해서만 소개하려고 합니다. 피피티의 더미 변수 회귀 분석에 대해 간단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단순 회귀 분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말 그대로 단순합니다. 독립변인이 하나, 종속변수가 하나에서 인과관계를 살펴보는 거죠. 바로 예시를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칭 리더십이 조직 시민 행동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저는 알고 싶어요. 그럼 바로 에스피에스에스를 열고 회귀 분석 데이터를 불러옵니다. 그리고 분석 누르고 회귀 분석, 선형을 눌러줍니다. 종속변인 칸에는 조직 시민 행동을 넣고 독립변수 칸에는 코칭 리더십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단순 회귀 분석은 끝이 납니다. 완전 쉽죠? 바로 결과값 보겠습니다. 모형 요약에서 우리는 R값이 점 삼육일이라는 것을 통해서 독립변수인 코칭 리더십과 종속변수인 조직 시민행동의 상관관계가 점 삼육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값은 저번에 상관 분석했을 때 값이랑 동일하게 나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R제곱은 회귀식이 종속변수를 변화시키는 것을 설명하는 건데 한마디로 여러분들이 들어보셨을 설명량이고요. 값이 점 일삼공이니까 이걸 퍼센트로 바꾸면 회귀식이 조직 시민행동 변화에 대한 십삼 퍼센트를 설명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회귀식, 그게 뭐야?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요. 회귀식은 회귀 분석을 하면 도출되는 하나의 식이고요. 이 식이 유의한지 아닌지를 검정하는 것이 지금 보시는 아노바입니다. 우리 딥한 이론적 이야기는 패스하도록 하고요. 그냥 유의 확률이 점 영오보다 작은 점 영영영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아, 회귀식이 유의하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이제 우리가 알고 싶은 코칭 리더십은 조직 시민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한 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계수에서 코칭 리더십의 유의 확률을 보니 점 영영영으로 점 영오보다 작기 때문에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나타났습니다. 즉, 이 말은 코칭 리더십이 조직 시민 행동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죠. 그리고 확인해야 하는 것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비표준화 계수의 B라고 써진 칸입니다.
그것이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값이 점 이일오로 플러스니까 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 쉽죠? 이걸 그러면 어떻게 논문 형식으로 작성하는지가 궁금하실 텐데요. 일반적인 회귀 분석 결과만으로 논문을 쓰는 경우는 이제 없기 때문에 이번 논문 작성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회귀 분석이 무엇이고 단순 회귀 분석을 어떻게 돌리고 해석하는지를 중점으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단순 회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올려드린 자료를 가지고 오늘 배웠던 것을 한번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유재용이었습니다.